ESTP와 잘 맞는 유형은? 한 사람은 시끄럽고 빠르며 다른 한 사람은 조용하고 깊습니다. 서로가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우린 진짜 너무 다르다. 그런데도 왜 이 둘은 끌릴까요? 오늘은 ESTP와 INFJ 이 정반대의 궁합 속에 숨겨진 무의식의 매력과 심리적 상호작용을 정신분석적으로 풀어봅니다. ESTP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그 안에 뛰어들기를 좋아합니다. 해보자, 부딪혀보자, 지금 시작하자. 그들은 스릴을 즐기고 사람들 앞에서 말 잘하고 재치있게 상황을 리드합니다. 하지만 그 유쾌한 에너지 뒤에 숨어있는 것은 감정을 들키고 싶지 않다는 방어 기제가 있지요. ESTP는 깊이 감정을 파헤치는 걸 부담스러워하고 자신이 약해 보일까봐 감정을 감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의 진짜 두려움은 자유를 뺏기거나 누군가에게 휘둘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제하려는 사람, 지나치게 감정적인 사람에게는 본능적으로 거리감을 느낍니다. INFJ는 가장 조용한 유형 중 하나입니다. 사람 많은 곳보다는 혼자 책 읽거나 사색하는 시간이 더 편하죠. 하지만 조용하다고 해서 둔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INFJ는 누구보다 사람의 마음을 잘 읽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낍니다. 상대가 지금 뭘 숨기고 있는지, 어떤 말이 상처가 되었는지. 이들은 감정과 의미의 세계를 탐구하는 사람입니다. ESTP와 INFJ는 마치 물과 불, 낮과 밤 같죠. 하지만 진짜 흥미로운 건 이 둘이 서로를 보면 이상하게 편안함을 느낀다는 것. 왜일까요? ESTP는 INFJ에게 끌립니다. 말수가 적고 조용한 INFJ는 ESTP가 여태 만나온 사람들과 다릅니다. 흥분하거나 훈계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당신의 속도에 맞춰줍니다. INFJ는 ESTP의 장난기, 도전정신, 추진력을 보면서 자신이 억눌러온 즉흥성과 외향성을 자극받습니다. ESTP는 INFJ 앞에서 처음으로 내가 이렇게까지 털어놨나 싶을 만큼 감정을 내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INFJ는 그걸 해석하거나 재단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냥 가만히 듣고 알아주죠. 이건 ESTP에게 아주 드문 경험입니다. 자신의 약한 면을 드러내도 괜찮은 사람 바로 INFJ입니다. 이 관계는 단순한 잘 맞음이 아닙니다.
서로의 무의식을 자극하는 깊은 관계입니다. ESTP는 INFJ를 통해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 내면, 그리고 숨겨왔던 불안을 마주하게 됩니다. INFJ는 ESTP를 통해 세상 속으로 한 발 내딛고 두려움을 넘어서 행동하고 실천하는 힘을 배우게 됩니다. 이 관계는 서로를 바꾸진 않지만 서로가 자신 안에 억눌린 자아를 발견하고 그 자아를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ESTP와 INFJ, 처음에는 너무 달라 보여서 오히려 피하고 싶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 깊은 관계는 닮은 사람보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과 생깁니다. 그리고 때로는 나조차 외면한 나를 조용히 꺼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사랑이 됩니다. 당신의 삶에도 그런 사람이 있나요? 감사합니다.